맞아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핫팩이 이게 오래 간다고?
응, 이게 오래가.
그럼 이거 두 개?
이게 더 두 개 하나씩 넣어줄까?
그럴까? 하나 이거 이렇게 하면 얼마야? 이천, 천 얼마였나?
삼천 얼마일걸?
잠깐.
하나에 천 원.
어.
삼천사백 원이시고요. 카드 밑에다 꽂아주시면 되세요.
아, 네.
담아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야, 그냥.
네, 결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지금 뜯어. 어, 오늘 좀 춥다.
손 시려.
많이 춥다.
오늘 또 영하래, 내일.
아, 그래?
응. 어, 추워.
물에 들어가면 안 추워?
어, 안 추워. 물이 따뜻해.
아, 그치. 겨울엔 물이 좀 따뜻하지.
그리고 계속 발타기 하니까 추울 틈이 없어.
응. 근데 수영장 딱 들어가면은 춥지?
응. 아니, 안 추워.
아, 수영장 따뜻해?
어.
난방이 되나?
그, 탈의실 들어갈 때부터 하나도 안 추워.
아, 진짜?
어. 어, 전박이다.
어디?
지나갔어.
음.
마당도 갔어.
아, 오늘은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 손도, 손도 너무 시려. 이거, 이거 핫팩 흔들기에도 너무 손이 추운 날씨입니다.
응, 응.
아, 추워.
어,
어?
근데 너무 작아.
네, 좀 작다. 하, 이거를 흔들어서, 아, 너무 춥다. 아, 추워, 씨. 아휴. 어휴.
아, 뭐 없는데. 어, 아니, 캔 깜빡하면 안 갖고 왔어. 어떡해. 손 흔들면서 나왔어.
아이고, 아이고, 나왔다. 냥냥이 나왔다.
맞아요.
나왔어? 추운데, 추운데 괜찮아? 안에 괜찮아? 안에 따뜻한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얘가 주, 지금 집에서 기르던 고양이인 것 같아요.
추석 때 버려요.
어, 추석 때 버려졌는데 씻겨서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씻겨서 버려져가지고 길 생활을 적응하기 너무 힘든 것 같은데
아, 아까 너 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쟤 저거 보고 있다.
예?
응.
지금 쟤도 놀고 싶어.
응.
쟤는 이제 우리가, 어, 우리가 키우고 있는 유자, 어, 증손자 되는 아이.
유자. 증손자.
쟤도 놀고 싶어가지고. 놀아?
어.
아, 어이구, 잘 노네.
쟤도 논다.
그래서
귀여워. 이거 집에서 놀던 애다.
집에서 키우, 그러니까 딱 봐도 집에서 키우던 애야.
응. 사냥을 하는 애 아니고 노는 애.
음, 사냥하는 게 아니라 이 지금 노는 거야. 이거 딱 봐도.
음.
네. 그래서 이제 애기들 춥지 않게 집을 한번. 핫팩 다 흔들었어?
응.
따뜻해졌어? 핫팩?
조금.
일단은 줘봐. 일단 여기다 놓고 집이 좀, 집을 만들어줬는데 따뜻한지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따뜻해?
아, 근데 앞에 토한 게 있다.
따뜻해?
아니, 예전, 와, 근데 여기 괜찮다.
따뜻해?
이거 잘했다, 우리가.
따뜻해?
잘 만들어준 것 같은데? 따뜻해. 이거 얘가 이거 안에 것만 잘 저기 하면은 따뜻하게 있을 것 같아. 일단 여기 집 안에 이렇게 비춰놓고, 그래서 이제 집에서 키워서 버려진 아기라서 어떤 길 생존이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동생이랑 저랑 우리 감자 유자 쓰는 케이지, 이동용 케이지를 좀 보온이 되도록 손을 본 후에 여기 이렇게 집을 만들어 줬어요. 예, 여기는, 이 집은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은 없고 이제 얼마 있으면 철거될 건데, 그 전까지 이제 좀 애기들 편하게 좀 일단 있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일단 이 정도면 따뜻해졌으니까 밑에, 여기 바로 밑에 이렇게 좀 넣어주면 될 것 같아. 어, 따뜻하네.
어, 핸드폰 줘봐.
어? 너
카메라 줘봐. 야, 너는 왜 자꾸 구슬을 먹어? 구슬 먹는 거 아니야, 엄마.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구슬 주세요. 발톱. 발톱 주세요. 히. 얘도 왔어, 점박이.
이거는
아이고, 춥다.
그냥 안, 안 뜨거워지는데?
하하하. 되게 잘 잡네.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을게. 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주세요. 주세요. 발톱 주세요. <laughs> 우와, 아, 얘 너무 세. 너무 세. 또 잡혔어. 주세요. 발톱 주세요. 발톱 주세요. 발톱 주세요. 아니야. 선생님, 발톱 주세요. 그렇지. 빨리, 빨리 해, 가자.
응, 됐어. 이거 손으로 지금 안 들어가겠지. 예. 아이고, 그래. 에이구.
아, 얘 완전 저거야, 사냥꾼이야.
쟤는 이제 요 앞에 있는 애가 이제 길고양이.
우와! 얘 봐.
<laughs> 얘는 이제 집고양이. 지만 길고양이가 된 아이. 확실히 둘이 틀리죠.
응, 노는 게 달라.
틀려. 어, <laughs> 씹는 거 봐.
아니, 구슬 자꾸 먹으려 그래. 선생님, 구슬 먹지 마세요.
배가 고픈가?
닦아갖고 발톱.
배, 배가 고픈가?
발톱 갖고. 발톱 이거 닦아.
집에 먹을 게 있어?
응. 간식 갖고.
일단은 일단 저쪽 집에도 좀 넣어주고 여기 집에도 좀 넣어주고. 아유, 이리 와. 아, 완전 어둡다. 여기는 아, 추우니까 아, 여기는 위가 저기 안 돼서 춥겠다. 그래도 밑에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어, 밑에는 여긴 따뜻하네. 따뜻하네. 음, 춥겠다.
아, 추워.